내 유튜버 아닙니까, 유튜버. 요 십사 회 김창국.
김창국.
와, 난 내보다 후배인 줄 알았어.
<laughs> 너무 너무 젊으십니다.
어리 젊어요? 어, 아, 요 최태현 선배하고 같은 동기라는데.
최태현 선배하고 동 동기
아이고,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 이십칠 회요.
유튜버 지금 유튜버
가,
이십칠 회요?
유튜버잖아
가보요, 가보.
아,
유튜버.
아,
나는 저기, 저, 저분이 지금 십사 회신데, 이분이.
한 번씩 봅니다.
난 내가 후배인 줄 알았어. 그래, 나 같이 그러길래 전부
아, 그래요?
나는 이 친구가 그래
동기인 줄 알았네.
우리도 십사 회, 우리도 십구 회.
보여갖고
아니, 우리 이십칠 회들이구나.
예.
아, 예.
그럼 야 용창들도 탔네 이런데 혼자
저, 이거 맞나? 이거 몇, 이거 몇 층이요?
오 층이시다.
어, 하나 더 올라가야 되네.
오 층입니다. 하나 더 올라가야 돼. 한 십이. 아, 십이에요. 아유, 대선배님.
아, 여기 김, 김주영 씨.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조무래기 이십칠
<laughs>
이어맨 거, 저기,
회입니다.
저 유, 유튜브 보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누구 한구중 그냥 유해상, 아니, 저 뭐야, 유길상.
<laughs> 여, 지금 천에 돌파했다니까.
아니, 제 제구에서는 내가 좋아요 눌러줘요.
예.
네, 어서오세요. 영재학교는 안 눌려봐요.
자, 인원 체크하겠습니다. 인원 체크. 자, 스티커, 자, 차 가지고 오신 분 차량 번호 적어주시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차량 번호 적어줘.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laughs> 예. 아, 수고해, 수고해. 어, 예, 예. 아, 예.
몇 회시죠?
십구 회.
조남이었어요.
어, 왔어. <laughs> 우리 병원, 병원이, 어?
아이, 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오늘 사회 보는 거요?
네.
아, 예, 좋아요.
영상 잘 찍어주세요.
예. <laughs> 아, 박태규. 해, 어? 아, 최태현. 십구 회 두 개나 만들어놨네.
어디로 좋으셨어요?
세계적인.
어서. 반갑습니다. <laughs> 저, 저, 내 방에도 올려놨어.
아, 예, 고맙습니다.
십팔 회가 이렇게 많어.
일로 와.
아, 그래. 아이고. 참, 아, 그, 저,
다 무단지.
덕분에 잘 테이블을 세 개를 해놨어. 그 대회는 이름이 동명이인이 이인이 있었고.
예. 저, 제가 이십만 원 냈습니다.
아, 아, 최대현 씨입니까?
<laughs> 예, 예.
그러면 이십오 회입니까?
아니, 저 십구 회요.
아, 밴드에 만날 올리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유튜버입니다.
네.
요 인증샷 하는 거예요.
또 나타나네.
고, 고개 들어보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해. 항상 그.
이래야 여기에, 아, 얼굴 봐요. 예. 저, 여, 저기 이십 회 분 저 오셨는데? 젊은 사람? 음. <laughs>
잘 찍어.
예.
이 물가가 얼마나 많이 올랐노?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니까.
<laughs> 그렇대도 보니까 애들도 막 공연도 하고. 예, 오, 어서 오시오.
아유, 선배님 오셨구나.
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항상.
예. <laughs> 아, 결혼식도 못 가보고.
아유.
아, 예. 자, 이십칠 회 찍겠습니다.
우리 왜 경품권 안 주노?
자, 이십팔 회.
연말까지는 할 거야.
아, 강씨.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 예.
건강하셨죠?
감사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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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일만 하시고.
진짜로 우리 국회의원 오셨네. 국회의원. 감사합니다.
어제까지, 어제 갑자기 추워졌다가 오늘 우리 행사를 하라고 아직 또 포근해졌습니다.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영주학교 선후배 동문 여러분, 예, 잠시 뒤에 이천이십사 년도 재경 영주학교 정기총회 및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재경 영주중학교 총동문회 정기총회 및 송년회를 개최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주학교 재경 동문회 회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회기를 받아주십시오. 예, 아직 영주학교는 살아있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하여 경애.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그 임종득 의원님은 특별히 작년도 우리 송년회 행사할 때는 의원님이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문도 아니셨는데 우리 경주학교 동문회가 그만큼 위상이 높은지 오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작년도 오셔서 인사를 하고 하셨는데 기어이 의원님이 되셔갖고 올해는 또 그 근무 한장을 하셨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남서 시장님이 오시기로 어제 저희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 여러 가지 일정상 못 오셨습니다. 향후에 박태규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재경 영주고등학교 회장님이십니다. 김유정 회장님이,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동문회 고문을 맡고 계신 김우영 선배님, 예, 예, 우리 항상 오시면서, 예, 십삼 회 동문들 이번에 많이 모시고 왔습니다. 태연 회장님이, 예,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최 회장님, 예, 십삼 회 동문들 오늘 많이 나오셨습니다. 야, 십오 회 석진원 회장님, 예, 석진원 선배님이 훌륭한 서예가입니다. 십칠 회 회장님, 저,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예. 계시죠? 예, 예. 십팔 회, 예. 감사합니다. 손, 손양순 회장님, 손양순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십구 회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예, 예. 이십 회는 전홍구 선배님이 이십 회를 대표해서 인사해 주십시오. 우리 전홍구 선배님은 케이비에스 부사장님도 하시고 감사님도 하시고 현재도 건국대학교 교수님으로 활동하십니다. 이십일 회가 조금 약합니다. 요새 분발하셔야 되겠습니다. 허훈 선배님. 예, 예. 김정섭 저 총동회장님이셨고 지금 현재 동문회 고문님이신 김정섭 회장님. 이십삼 회
최근서.
예, 최근서 선배님. 예, 예. 최근서 변호사님입니다. 아, 예.
우리 영주학교 동문 중에서 변호사님도 많습니다. 아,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송동원 선배님이 그 우리 예.
김, 김, 김영래, 김영래.
아, 이거 기, 우리 전 직전 회장님이셨던 김영래 그 선배님이 이십사 회도 인물이 너무 많아갖고 십이 대 회장님으로 김영래 회장님이 작년도에 아주 훌륭하게 예, 예. 이 자리에서 동문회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어제 김영래 회장님이 어제 히말라야에서 오셨는데 비행기가 도착을 못할까봐 노심초사하면서 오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오 회 손병헌 회장님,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올리려고요?
이십육 회 우리 이강기 수석부회장님, 예, 이강기 수석부회장님 와 있습니다. 예, 예, 박태규 회장님이 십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까는 동영상 차트를 안 올렸어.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 여, 여기서부터, 예?
그 다음 이제 김태주 회장님 찬찬히 준비하셔가지고 김태주 회장님 나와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동문 여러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후배가 이십구 회부터 송년회를 주관할 기수가 없어서 회장단에서 직접 총회를 시작하면서 사실 좀 걱정도 사실 했습니다. 이게 주관 기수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그래도 잘 이렇게 이어왔는데 이제 안 하던 그 집행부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약간 좀 걱정도 되는데 실제로 또 이걸 해보니까 너무 호응이 좋고 너무 또 자발적으로 참여를 많이 해줘가지고 정말 이 모임을 하는데 정말 굉장히 힘이 났고 새삼스럽게 정말 영주중학교가 명문이기도 하지만 참 의리 있는 선생님들이 많다. 이런 걸 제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 반면에 제가 전화를 걸면 전화를 회피하는 분도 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도 나중에는 결국 응원을 해주시고 해가지고 정말 참 제가 다시 한번 중학교를 나왔고 좋은 선후배 동문들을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과정을 겪으면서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하게 생각이 된 나머지 제가 좀 머리를 썼습니다. 어, 잘 못하지만 여러분들 가슴 앞에 가슴에 열정의 장미 한 송이를 다 붙여드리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전부 보면은 우리가 모든 행사에 가면은 뭐 내빈석 이런 데만 꽃을 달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전석 장미꽃을 좀 하나씩 다 들고 계시죠? 한번 들어보시죠. 열정입니다. 열정. 영주중학교가 빨간 명찰 아닙니까? 빨간색의 상징이고 열정의 장미꽃처럼 이천이십사 년도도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도도 건강하시고 더욱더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지금 이제 칠십삼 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부로 칠십삼 회 졸업이 되고 이만 삼천 명의 졸업생을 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우리가 또 한 사람이고, 이렇게 서울에서 와서까지 같이 아직도 정을 나누고 매달 한 번씩 또 산에 같이 가고 이런 연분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영주 중학교 동문회가 과연 몇 개나 될까? 저는 저 제 주변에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 고등학교 동문회는 뭐 일반적으로 많이 하지만 중학교 동문회는 거의 들어보지 못했는데, 그만큼 영주중학교가 자부심과 많은 긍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 면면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주관기수가 떨어졌지만 뭐 원래부터 시작해서 계속 해서 좋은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하고 저도 뒤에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박수 한번 더 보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 바쁜 와중에도 이 자리에 와서 좀 전에 인사하신 임종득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재경 영주중학교 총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출신 국회의원 임종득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재경 영주중학교 어, 정기총회 및 송년회 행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김태희 회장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임원진 여러분, 또 관계관 여러분들의 노고가 있었으니까 오늘 또 이런 멋진 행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이렇게 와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작년 요맘때에 제가 예비후보 신분으로 이 자리에 와서 요 앞에서 인사 말씀을 드리고 테이블마다 돌면서 제 명함을 드리고 잘 봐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인사를 했었습니다. 어, 우리 영주중학교 동문 여러분께서 저를 잘 봐주셨습니다. 저를 응원해 주셨고 찍어주셨고 해서 제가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정으로 감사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 국회의원이 되어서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지나갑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중앙정치로, 정치인으로서 해야 될 일도 많이 있지만은 영주 영양 봉화가 제 지역구인데 특히 영주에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걱정도 됩니다. 근데 저는 걱정을 안 합니다. 이 때문입니다. 저희 형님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세게 쳐주이소.
저희 형님이 영주중학교 이십이 회 졸업생입니다. 그 임종걸이라고 이제 영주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하고 영주고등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지금 retire를 했습니다. 형님을 보면서 영주중학교에 제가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공부 열심히 했는데 저희 때는 뺑뺑이 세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강중학교를 나왔습니다. 명실공히 영주중학교는 명문입니다. 영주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을 놓고 봤을 때도 영주중학교에서 배출한 수많은 인재들이 국가 발전을 위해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영주의 오늘에 있기까지 가장 큰 역할을 했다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쇠퇴하는 부분들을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을 앞으로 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있고, 그 하는 과정에서 어떤 한 사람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장서서 영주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지금까지 중요한 역할을 하셨던 우리 재경 영주 중학교 향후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좀 지원을 좀 당부를 드립니다. 그래서 힘을 받아가지고 영주가 다시 한번 살기 좋은 과거의 아름다운 모습을 만드는데 제가 중요한 역할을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재경 향후에 우리 저 회장님도 여와 계시고, 지금 재경 향후회 차원에서도 사실은 작년 올려오면서 많이 좀 부흥을 하고 있습니다. 저하고 힘을 합치고 이렇게 하면은 영주 시민이 십만이 깨졌는데 사실 수도권에 계시는 영주 출신이 한 삼십오만 명이 넘습니다. 이분들의 힘이 모여진다면은 영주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많은 문제점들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거기에 제가 부족하지만 앞장서서 그러한 부분에 노력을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망년회인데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과거 학창시절 함께했던 친구분들하고 우정도 나누시고 또 최근에 근황도 물어보시고 또 영주가 지금 칠십삼 회인데 앞으로 백 회, 백오십 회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우리 동문회가 단단하게 구성이 돼서 후배들 양성을 위한 고민들을 해야 됩니다. 그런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재경 영주 향우회장 박태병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재경 영주 중학교 정기총회 및 송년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본 행사에 초대해 주신 김태주 회장님과 동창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 영주시와 임종득 국회의원이 주관 주체가 되었던 영주 소백산 철쭉제, 광화문 사과 홍보 행사, 영주 국가산단 국회 투자유치 설명회, 인삼축제, 여러 행사에 김태주 회장님을 비롯해서 특히 눈에 보이는 선배님 중에 최태현 선배, 석진원 선배, 세일 선배님들의 적극적인 협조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방금 저 임종득 국회의원님 말씀하셨지만 내년에는 더욱 영주가 인구가 감소가 되는 걸 미력하나마 힘을 합해서 한 사람이라도 인구를 증가시키는데 일조를 할까 생각을 합니다. 내년 일월 십칠일 날 재경향우회 신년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럼 별도 공지를 드리고 올 여름 유난히 무더웠던 올 여름 잘 이겨내셨고 한 달여 남짓 남은 기간 여러분들 계획했던 설계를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에 뵙기를 희망합니다. 대내 건강과 안녕이 기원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까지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좀 길이 좀 늦었습니다. 어, 이십사 년 영주중학교 송년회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제가 참 이렇게 좋은 자리에 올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역시 그래도 영주에서 제일 좋은 고등학교는 영주 제일고등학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아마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아마 제일고 선배님 또는 후배님 또는 동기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이십팔 일 날, 오늘 이십팔 일 날 목요일입니다. 여기 계신 분, 어, 선생님, 우리 제일고등학교 송년회도 꼭 참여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어, 작은 몸이지만 또 여러분 내외 기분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영광을 생각하면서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십사 회 감사 김강훈입니다. 어, 재경영주중 총동문회
이천이십사 년 운영 및 회계감사를 실시한 바 수입과 지출에 특별한 문제점이 없었습니다.
네, 공로패 이십사 회 김영래. 귀동문은 이천이십삼 년도 재경영주중 총동문회장으로서 동문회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탁월한 리더십으로 많은 노력과 헌신을 하여 동문회를 성공적으로 이끄신 공로가 크기에 이천이십사 년 정기총회 및 송년회를 맞아 동문 전체의 마음을 담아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재경영주중학교 총동문회 회장 김태주. 예. 김영래 감사패 이십팔 회 이광희. 재경영주중학교 제십이 회 동문 김우영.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재경영주중학교 총동문회 회장 김태주. 예. 그리고 부상으로 약소하지만 부상으로 현금 십만 원이 그 수여되겠습니다. 우수동문상 재경영주중학교 제이십 회 동문 김주철. 어, 모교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금년도의 회장님 제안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쪽에 이제 우리가 송년회 후원금을 천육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천육백만 원을 받아갖고 이 중에서 십 퍼센트는 우리가 아껴서 모교에 장학금으로 전달하자. 그렇게 해서 백오십만 원을 똑 띄어가지고 장학금을 주기로 했는데 총동문 회장님이 여러 가지 일정으로 여기에 참석하기로 했다가 못했습니다. 그걸 그 대신 받아가지고 동문 회장님과 같이 교장 선생님한테 전달할 예정입니다. 백오십만 원 현금으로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강기 수석 부회장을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동문회 회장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의 없으시면 박수를 쳐주시면 <laughs> 어, 이강기 회장님 해주시면 된다고 예, 질문하겠습니다.
아,
이강기 회장님.
왜 반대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동문회 회장이 봉사하는 자리다 보니까 아, 참 그 맡기가 쉽지 않은 자리인데, 그리고 흔쾌히 응해준 이강기 수석부회장님, 여러분 동문들의 추인을 받았으니까 앞으로 나오, 나오시죠.
감사, 감사.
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저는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재경 영주라고 하면 미친 이강입니다.
현재도 고향 영주 문화관광포럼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지금 영주 한우를 한 달에 한 사천만 원씩 팔고 있습니다. 팔고 있는데 최근에 하계동에 마들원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한 이천 평 정도 됩니다. 사 층짜리 이천 평 정도 되는데 그거를 저한테 위탁 운영을 맡겼습니다. 네, 존경하는 재경 영주중 선후배 동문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김태주 총동문회 회장님 멋지게 이끌어 주셨고 이 자리를 빛내, 빛내기 위해서 바쁘신데 참석해 주신 임종득 국회의원님, 박태규 향후회장님, 제가 사랑하는 김유정 회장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해주시면 우리 김강훈 감사님 재임하시는 걸로.
예. 자, 케이크 커팅 있겠습니다. 자, 자, 모두 같이 손, 손에 손잡아 주십시오. 야, 손, 손, 손에 손잡고. 자, 하나, 둘, 셋. 예. 큰 박수 하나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 우리는 하나.
예.
아, 주책이니까. 야, 야, 고등학교도 좀 해, 그럼.
할 수 없이.
육회, 맛살 샐러드, 모둠 새싹, 과일 샐러드, 양상추 샐러드. 야, 여기는 한글로 적어놓기 좋다. 잡채, 해파리 냉채, 김치, 모든 견과류.
많이 잡어요?
예. <laughs> 이거 간장게장.
네, 도가니탕.
오, 도가니탕 있고. 이거는 뭐야? 떡갈비. 이거는 유산슬. 쌈. 야, 먹을 거 많다. 해물볶음밥.
어?
먹을 거 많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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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누른 고기 이게 맛있어.
탕수육, 목살 스테이크, <laughs> 피스볼. 요거는 팔보채. 여기 양송이 스프, 전복죽. 요거 토마토 가프 이거 찍고.
아니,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아니, 저기 뭐야, 찍는 것도 식후경이에요.
어, 맞아. 이렇게 딱 해가 됐어? 저거.
오랜만인데 소주 한잔 해주세요.
예, 이 부에서는 이십팔 회 가수 이태강이 진행하는 기수별 노래자랑과 경품 추첨이 있습니다. 어, 잘한다!
최고다!